안녕하세요. 매일 일 분 필수 어휘 은나쌤이에요. 우리 오늘 맥락이라고 하는 어휘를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 요 맥락이라는 어휘는 국어 시간, 언어 영역 시간에 정말 분야를 가리지 않고 정말 많이 쓰일 수 있는 그런 표현인데요. 일단 한자가 줄기 맥자에 이을 낙자를 씁니다. 그래서 네, 사물의 연결, 줄거리 같은 것들을 맥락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즉, 요거 하나만이 아니라 여기저기 연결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가 맥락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특정 부분이나 상황이 가지는 의미를 전체 또 그, 또는 그 흐름 속에서 왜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런 흐름 속에서 이해하려고 하는 걸 우리가 맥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야, 그 단어만 보지 말고 전체적인 맥락을 좀 살펴봐. 이런 식으로 우리 많이 이야기하죠. 자, 그래서 보기에 견해에 동의하는 맥락에서 벗어난 것이라고 하면 보기 견해에 동의하는 이런 어떤 크, 커다란 어떤 전체적인 흐름에서 벗어난 거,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흐름이라는 의미로 기억해 두시면 내용 파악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